하니에 찾아오는 고민 상담, 후니가 상담해드립니다. 오늘의 상담자는 어떤 고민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이 환자분은 원래 쌍꺼풀 수술을 했었어요. 근데 라인이 점점 낮아진다는 거죠. 요즘 저를 찾아오는 환자분들의 특징이 원장님 부었을 때가 더 예뻤어요 <laughs> 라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. 이분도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자, 쌍꺼풀 라인을 보시면 쌍꺼풀 수술을 했던 것보다는 많이 작아진 느낌이 있어요. 근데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실제적으로 붓기가 다 빠졌을 때 이 정도 크기를 생각하고 원장님이 수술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굉장히 이제 자연스러운 걸 좋아하는 원장님이셨죠. 그럼 수술 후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보시죠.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라인을 상담할 때 조금 이제 키워서 보여드릴 때 저는 항상 말씀드리거든요. 붓기 빠진 모습이다. 특히 이제 환자분들이 저한테 원하는 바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붓기가 빠져도 라인이 앞부터 뒤까지 처지지 않게 쭉 보이길 원하시거든요. 그래서 저는 디자인적으로 앞 시작점을 어떻게든 흰자 끝쪽까지 좀 보이게 만드는 게 하려고 하고요. 뒤쪽을 좀 안 처지게 라인을 만들려고 합니다. 지금 잘 유지되고 있죠. 환자분이 소세지도 아닌 느낌인데 오, 라인이 시원해 보인다고 되게 좋아하고 가셨습니다. 그래서 이번 상담도 자연유착 재수술로 고민 해결!